오늘은 그동안 있었던 상황과도 밀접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대우 김우중 회장과 구자겸 LG그룹 회장이 잇따라 타계를 하면서 한국 경제의 신화적인 존재를 이끌어왔던 재계의 거물들이 하나둘 사라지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그렇게 시원치 않은 상황에서 창업주들이 잇따라 떠나는 현실이 마침 이제는 한편으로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경제가 이제 현실에 맞물리면서 또 다른 비전을 제시해야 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 부불 3대 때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선대가 못다 이룬 업적을 그 자손 때에서 이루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선대가 이뤄낸 업적마저도 말아먹는 경우도 있었지요. 이제 예, 그러니까 최근에 비교적 최근에 있었던 일입니다만 고 정주영 명예회장의 회장의 손자가 마약 혐의로 체포되었던 소식이 있었는데 이를 상기하면 고 정주영 회장이 문득 떠올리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본 사이트의 영상에서는 정주영이 없었으면 우리나라에서 없었을 사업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영상을 본 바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게 두 개 순위로 구성을 했었는데 이제 정주영 회장이 없으니까 그가 일구었던 업적 중에 뭐 시들어가고 있거나 시든 사업을 한번 밝히고자 합니다. 그런데 뭐 굳이 그가 없다고 해서 덩달아 사라진 사업은 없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의 업적 가운데 경부고속도로가 있죠. 그렇다고 지금 그 고속도로가 쇠퇴하거나 폐쇄된 것도 아닙니다. 경부고속도로가 건설 당시 4차선이었었는데 지금은 8차선으로 확장되었잖아요. 그리고 또 조선업을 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는 조선업이 불황이다, 뭐 내리막이다, 뭐 이런 말들을 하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완전히 뭐 우리나라의 선박 기술이 완전히 쇠락한 것도 아닙니다. 뭐 최근에 뭐 인천에서는 뭐 23만 톤짜리 크루즈선이 건조되어 터미널을 신설했다는데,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비상식적으로 큰 유람선이라면 14만 톤짜리였습니다. 책에서 봤었거든요. 그런데 그보다도 무려 10배나 큰 선박이 우리나라에서 인천에 정박한다니 그야말로 떠다니는 뭐 리조트도 도시도라고도 할 수 없고 뭐 거의 나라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에는 또 자동차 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그거 없다고 자동차 산업도 성장이 멈춘 것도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 전기차라든가 수소차 뭐 이런 또 인공지능 같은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제 이렇게 진짜가 나오고 있는 현실인데, 제가 어린 시절에 과학 잡지에서나 보았던 꿈의 자동차가 현실이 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88 서울 올림픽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또한 그 성공적 개최에 힘입어 지금까지 한일 월드컵이라든가 뭐 그 정주영 사후 이듬해 개최가 되었죠. 뭐 생전에 뭐 피파에서 그의 아드님인 정몽준 회장이 이루어낸 것도 한몫한 거죠. 그리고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할 수 있는 남북 경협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한창 추진 당시에도 논란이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정주영 회장이 타계한 후 북한의 핵개발을 시인하면서 완전히 우리를 뒤통수 친 결과를 가져다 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결국 그 정주영 회장을 이어서 그의 아드님 정몽헌 회장이 이 사업을 추진했지만 결국 압박으로 인해 그 선친의 뒤를 따라가고 말았던 거죠. 그리고 또 5년 뒤에는 우리 관광객이 피격되면서 그 관광을 완전히 중단하고 말았죠. 또 5년 뒤에는 개성공단을 철수시켰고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 정부가 일방적으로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뚜렷한 대안이나 대책도 없이 그 사업을 중단시키면서 당시 고성지역 상인들과 개성공단 입주기업인들이 거의 죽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정말 이념 문제라기보다 삶의 문제라고밖에 볼 수는 없었던 거죠. 이것은 아마도 반남 세력을 끌어내려서 친남 세력을 세워서 과거의 발해와 신라의 관계처럼 통일은 아니더라도 정말 남북관계가 본격적으로 개선이 되고 진짜 진심으로 협력해 나가는 것이야말로 생전에 정주영 회장의 마지막 사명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